챗지피티 포를 이용해서 어, GPTs, 그러니까 에이아이 봇이죠. 이것을 만드는 어, 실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My Grandma said 어, 이 봇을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아, 추가적으로 어, 새로운 그 봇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My GPTs create a G P T 이거겠죠? 예, 음, create G P T build. Hi, I will help you build a new G P T. You can say something like make a predict. Okay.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참고할 파일이 있어서 어, 파일을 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짧은 쇼츠 영상하고 그리고 어, 에, 주역점 풀이한 거 <clears throat> 육십사 개 개풀이를 한 거, 어, 이 텍스트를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리네요. 된 건가? 어쨌든 name, 어, description, instruction. 어, 아무래도 영문으로 어, 입력하는 게 좋겠죠. 어, 그래서 제가 이 파파고의 도움을 받아서 하려고 합니다. 그 사전에 에, 어, 이 instruction에 들어갈 내용, description과 들어갈 내용을 어, 한글로 메모를 해두던 게 있습니다. 어, 얘가 그 이 ChatGPT 얘가 이 <clears throat> description 설명이고 instruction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음. 얘가 그 instruction에 예, 학습을 이제 데이터를 같이 넣었으니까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이, 이 학습은 하는데 지 맘대로 이제 이 또 답을 하는데 지 맘대로 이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그런 부분을 어, 규칙이라 그럽니까? 룰 일, 룰 이 이렇게 어, 지정을 해서 그대로 따라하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소리가 나.
To know today's fortune? I will tell you by fortune telling using the book. Okay, then I'll start. Hi, I'm Reu-ye, a fortune teller. Do you know the Book of Changes, called I Ching?
I'm trying to make a bot that recognizes the fortune using the main point. 나는 이칭 주역을 이용하여 운세를 알아보는 봇을 만들려고 해. 그리고 첨부된 피디에프 파일과 엠피포 파일을 학습하여서 어, 질문에 답을 해줘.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This document provides a detailed interpretation of specific and its like fortune. 얘가 계속 그 에러가 뜨더라고요. 일단 돌려놓고 configure에 가서 이걸 지우고 리무브하고 업로드 파일에 어, 데스크탑에 <coughs> 계속 어, 어, 지피티 Builder가 에러가 뜨네요. 어, 그렇게 해서 이 분까지 기다려보고 여섯 번째 어, 이 분까지 기다려보고 안 되면은 다시 일단 save를 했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내가 이 질문에 엠피포 파일을 넣어놨던 게 조금 얘가 읽지를 못한다고 첫 번째 답에서 나오다가 이제 이 에러가 떴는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Based on the P D F file you have uploaded, which contains interpretation. 이봐요. 계속 어, 에러가 뜨니까 끄다가 다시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ave는
.
에, 원래 계획은 어, 이렇게 그 봇을 네 개를 만들려고 그랬어요. 어, 카테고리를 어, 일반 운세와 어, 그 다음에 애정 운세, 그 다음에 금전 운세, 그 다음에 직업 운세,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봇을 따로따로 만들려고 했는데 얘는 지금 어, 통합해서 만드는 걸로 생각을 하네. 음, 일단 얘 하는 대로 한번 따라 나가보고 또 나중에 다시 만들면 되겠죠. 오케이. 어, 자, 아까 이쪽 create에서 이제 쭉 어, instruction을 준 내용을 얘가 이제 여기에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laughs>
Knowledge는 이걸로 됐고, code interpret는 체크 해제하고, 오케이, 다 만들었습니다. 일 차적으로 업데이트 일단 confirm을 해놓고요. 업데이트를 해놓고 나서 이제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어떻게 나오는지. 음, visit 지피티로 가서 네. 첫 번째, Can you tell me about my love life prospects? 이제 어떤 방식으로 대답을 하는지. 음. 아까 시킨 대로 rule 일, 일, 이 어, 붙인 대로 하면 Fortune-teller Reu-ye here. Are you switching the origin? Okay. Divination from the East trying to predict your future. Regarding your love life prospects, the I Ching suggests encouraging the outlook. If you are currently single, 이봐 이봐 이봐. 아, 음, 개를 뽑는 내용을 나타내줘야지 시계가. 했거든요. 오케이. 이 정도에서 업데이트를 confirm을 하고요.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아, Can you tell me about love life prospection? 자, 제가 이 조정시킨 게 처음에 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주역 개를 뽑은 내용, 그렇지. 음, 컴퓨터 됐다, hexagram 나왔다, here's forward to, 오케이. 예. 어, edit에 가서 업데이트를 어, 공개로 누르고 confirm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자, 어, fortune-teller Reu-ye 어, aibot, 어, 점을 치는 aibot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